이천이십오 년 구월 사십팔 년 쥐띠에게는 삶의 지혜가 새싹처럼 돋아나는 소중한 한 달이 열립니다. 오랫동안 지켜온 소중한 가족이나 친구와의 정기 더욱 깊어지고 따뜻한 말 한마디에 힘을 얻는 인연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외로워지거나 내 마음을 알아주는 이가 없다고 느끼는 순간이 많지요. 이런 때일수록 작은 기쁨과 소소한 행복이 마치 햇살처럼 가슴속을 채워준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작은 마음 씀씀이 하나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일상의 활기를 불어넣는 법을 천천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저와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고 댓글로 오늘 느낀 희망을 함께 나눠보시길 바랍니다. 처음으로 사십팔 년생 쥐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조용한 가을바람이 창문을 스치듯 올 구월에는 평소보다 더 성숙해진 기운이 쥐띠 어르신들의 삶을 부드럽게 감싸줍니다. 세월을 오래 살아오셨으니 이제는 바람 한 점에도 마음이 흔들리거나 작은 기쁨에도 쉽게 감사가 샘솟을 때이지요. 이번 달의 흐름을 살펴보면 을사년의 맑고 순수한 기운과 을유월의 차분한 움직임이 만나서 큰 소란이나 걱정 없이 하루하루를 차분하게 보내실 수 있는 시기임을 알 수 있습니다. 쥐띠는 본래 똑똑하고 재주가 많은 띠로 알려져 있으나 이달에는 머리보다 가슴이 앞설 수 있는, 그리고 오래된 인연이 포근하게 다시 찾아오는 모습이 펼쳐집니다. 사주명리에 깊이 들어가지는 않더라도 을목이 주는 부드러움과 여유로움이 평소보다 더 마음에 스며들어 매사에 무리 없이 풀리는 한 달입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것은 원인과 결과로 이어진다고 하였으니 올 구월에는 그동안 쌓아온 선한 행동과 마음이 덕이 되어 돌아오는 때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달 쥐띠 어르신들께서 가장 좋게 맞이할 점은 그동안 바쁘게 흘려보냈던 소소한 인연들이 하나둘 다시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누군가로부터 연락이 오거나 생각지도 않은 사람들이 반가운 소식을 전해오게 될 수 있습니다. 오랜 동안 마음 한켠에 두었던 아쉬움도 자연스럽게 풀릴 기회가 생깁니다. 이 모든 흐름은 가을이라는 계절이 주는 넉넉함 때문일 수도 있고 한평생 고생해온 쥐띠의 근면함에 대한 작은 보상일 수도 있습니다. 이번 달엔 꼭 실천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자신의 건강에 관심을 조금 더 두고 매일 한 번쯤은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해주시길 권합니다. 몸을 가볍게 움직이면서 자연과 호흡하다 보면 생각이 한결 맑아지고 남은 하루도 차분하게 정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거창하게 운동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바깥바람을 쐬거나 집 주변을 살살 돌아보며 걷는 것만으로도 좋은 기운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이 또한 부처님의 말씀처럼 몸과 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선행이라 여겨집니다. 쥐띠분들에게는 이번 달에 반드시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그동안 끊겼던 소식이나 미뤄졌던 일이 다시 이어져 마음이 따뜻해질 일이 생깁니다. 예를 들면 오랫동안 연락 없었던 가족이나 친구가 반가운 소식과 함께 나타나거나 이전에 미뤄뒀던 취미나 활동을 즐겁게 다시 시작하게 될 징조입니다. 마음을 열고 새로운 것보다는 익숙한 것에서 기쁨을 느껴보면 작지만 큰 행복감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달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바로 스스로를 작게 여기지 않는 용기입니다. 오랜 세월을 살아오며 자꾸만 뒤로 물러서는 습관이 생겼다면 이번 구월엔 작은 일에도 내가 주인공이 되어본다는 생각으로 용기를 내어 한번 먼저 말을 건네십시오. 예를 들어 동네 할머니나 할아버지께 밥 한 끼 하자는 말을 꺼내거나 손주에게 먼저 전화를 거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단순한 행동들이 큰 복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이제 조심해야 할 일이라면 굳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혹시나 마음속에 불안이 올라올 때 부처님이 늘 말씀하시듯 지금 이 순간 호흡에 집중하고 내 마음을 다독이면 눈앞의 작은 일들은 저절로 해결의 길이 보이니 불필요하게 근심하지 않고 그저 오늘을 따뜻하게 품어주는 연습만 해보면 좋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쥐띠 어르신들께 조용하고 평화로운 그리고 기쁨이 서서히 스며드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사십팔 년생 쥐띠의 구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가을달의 기운이 내 안에 어떻게 머무르는지 잠시 마음을 가다듬으며 말씀드릴게요. 해마다 계절이 찾아오듯 인생의 흐름에도 매 순간 특별한 의미가 깃듭니다. 이번 구월은 을사해의 울림 위에 을유달의 맑은 바람이 겹쳐집니다. 불과 쇠의 기운이 가을에 만나는 시기라 마음도 바깥도 한결 시원해지고 쥐띠 어르신들께는 새로움을 받아들이는 바람이 부는 달이 됩니다. 쥐띠는 본래 깊고 조용한 지혜를 품고 있지만 올 구월에는 평소보다 더 환하게 세상에 드러나고 기대 이상의 복이 따라오게 됩니다. 이 시기의 좋은 점은 내 주변 풍경이 조용히 바뀌고 나를 찾는 사람이 늘어난다는 것에 있습니다. 지난 시간 동안 쌓은 경험과 신뢰가 마치 오랜 산길을 걸은 이의 미소처럼 자연스럽게 빛을 내는 달입니다. 예전에는 조용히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생각이나 소망이 이번 달에는 말 한마디, 손길 하나에 따뜻하게 전해지고 그 진심에 사람들이 반응하게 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이웃에게 내 인생 이야기를 꺼내보면 그 안에서 예상 못한 귀한 인연 혹은 작은 기쁨이 피어나는 때입니다. 이번 구월에 반드시 해볼 것은 오래 연락 못했던 사람에게 안부의 인사를 전하는 일입니다. 마음속에 맴도는 이름이 있다면 작은 용기로 연락을 해보세요. 내 안에 따뜻함이 상대에게 전해지고 그 정성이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또 하루에 단 한 번이라도 하루의 감사거리를 되새기며 조용히 기도를 올리는 시간도 꼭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평소와 달리 나 자신을 돌아보는 그 짧은 순간에도 뜻밖의 깨달음과 평화가 스며들게 됩니다. 이달에는 특히 좋은 일이 하나 있다면 오랜 친구나 자녀들로부터 뜻깊은 소식을 듣거나 생각지 못한 선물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기쁨은 단순히 물질이 아니라 오랜 시간 곁을 지켜준 인연에 대한 감사로 다가옵니다. 삶의 소중함을 다시금 느끼고 내 인생에도 고운 햇살이 들었다는 걸 체험하게 되는 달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내 마음이 갑자기 두근거리거나 평소 잘 하지 않던 일을 해보고 싶어지는 내적 충동입니다. 이는 큰 변화의 전조이며 이때 작은 용기만 더해도 쉽게 풀리지 않던 일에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예를 들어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산책을 나가거나 책 한 권을 펴는 것만으로도 내 삶에 신선한 기운이 스며듭니다. 마지막으로 이달에 스스로 조심할 건 무언가를 미루거나 주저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나 이 내적 갈등조차 결국은 내 뜻과 용기를 확인하는 과정이니 한 걸음씩만 내디드신다면 두려움은 곧 사라지고 삶의 복이 더욱 크게 찾아올 것입니다. 이 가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자신만의 소중한 삶으로 조용히 나아가시길 부처님 마음으로 응원합니다. 이제 사십팔 년생 쥐띠의 구월 돈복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구월은 가을바람이 곱게 익어가는 시기로 논밭의 곡식도 흐드러지게 여무는 모습이 자연스레 떠오릅니다. 올해는 흙과 나무의 기운이 서로 힘을 나눠주는 해이고 이번 구월은 쇠의 기운이 부드럽게 덮여 들어오는 달이라 제 경험으로 보면 이 두 가지 기운이 만나면 오래 품은 마음과 노력의 결실이 조금씩 트이기 시작합니다. 쥐띠는 원래 부지런한 기운을 타고났고 숨어서 준비하는 힘이 강한 띠입니다. 이런 쥐띠에게 이번 구월은 오랜 준비 끝에 땅 위로 올라오는 새싹처럼 조용히 커가는 재물과 인연의 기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은 쥐띠가 꼭 잡아야 할 돈복의 흐름이 조금 특별합니다. 저는 예전에 논두렁을 걷다가 발밑에 숨어있던 조그만 도토리를 발견한 적이 있는데요. 그것처럼 쥐띠분들에게는 숨어있던 기회나 작은 선물이 생각지 않던 곳에서 톡 하고 튀어나올 때입니다. 다른 해에는 한 번에 큰 복이 들어오기보다는 잊고 있던 소소한 빚이나 지난달에 미뤄뒀던 돈이 다시 건너오거나 필요했던 물건을 누가 선물로 주는 흐름이 있어 마음이 따뜻해지죠. 이번 달 쥐띠에게 좋은 점은 정직함과 세심함이 빛을 발한다는 점입니다. 평소에는 남들이 알아주지 않았던 작은 성실함, 꼼꼼하게 챙겨둔 기록이나 물건, 이런 것들이 이번 구월에는 주변에서 자주 필요로 하게 되니 자연스럽게 신뢰도 쌓이고 주변에서 먼저 도움을 청해오거나 금전적으로도 조금씩 보탬이 되는 일이 많아집니다. 이번 달에 꼭 실천해야 할 것은 지나간 인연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소홀했던 감사 인사를 조심스럽게 건네는 일입니다. 예전에 오랫동안 안부를 묻지 못했던 이웃이나 작은 도움을 주셨던 분께 진심 어린 말을 전하면 그분이 다시 새로운 기회나 정보를 건네주기도 하고 돈으로 환산하지 못할 귀한 인연의 복이 찾아옵니다.
또 집안 서랍에 잠들어 있던 서류나 예전 장부도 가만히 한번 다시 들여다보면 잊고 있었던 소득이나 빠뜨린 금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다가오는 기쁜 일은 손주나 가족, 가까운 이웃과의 소소한 나눔입니다. 제가 경험해보니 작은 선물을 주고받거나 동네에서 농산물이나 간식을 나누는 이때 거기서 나오는 기쁨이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그 마음의 화목이 결국 또 다른 돈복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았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 잘 연락하지 않던 지인이나 예정에 없던 모임에서 뜻밖의 연락이 오는 순간입니다. 그 소식 속에 작은 투자, 사업 이야기, 혹은 오래된 채무가 해결되는 소식이 숨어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복이 커집니다. 혹시 이번 달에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욕심을 너무 내서 무리하게 빚이나 투자를 확장하는 것만 살짝 유념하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할 것은 없습니다. 작은 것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나누는 마음을 내면 하늘도 그 덕을 잊지 않고 돌려주니 조용히 마음을 다잡고 차분히 흘러가는 대로 걸어가면 더 큰 복이 담뿍 차오르는 달이 될 것입니다. 이제 사십팔 년생 쥐띠의 구월 인간관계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긴 세월을 지내오시며 여러 계절을 거쳐오신 사십팔 년 쥐띠 어르신들께 마치 어린 시절 고요한 새벽 산사의 안개처럼 부드럽게 다가오는 구월의 기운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구월은 바람결이 높아지고 햇볕은 따사로우나 그 빛이 한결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구월의 기운은 나무잎이 노랗게 변해가듯 우리 삶의 변화와 성숙을 상징합니다. 쥐띠는 본래 영리하고 옆 사람을 잘 챙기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구월엔 그내재된 따뜻함이 더욱 두드러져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이 도움을 청하거나 고민을 나누려 다가오는 일이 늘어납니다. 이 시기의 기운을 불교적으로 풀어 이야기하자면 부처님의 자비가 내 마음을 통해 흐르고 그 자비가 다시 세상으로 번져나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주에서 들여다볼 때 구월은 쥐띠와 잘 어우러지는 달입니다. 구월의 바람이 쥐띠의 활력을 돋우고 그 기운이 가족, 이웃, 오랜 친구 사이를 더욱 따뜻하게 연결해줍니다. 이 시기에는 오래도록 연락이 뜸한 이와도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게 되고 전에 미처 몰랐던 가까운 이들의 속마음을 알아차릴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쥐띠에게 이번 구월이 더욱 좋은 이유는 작은 친절이 큰 칭찬과 감사로 돌아오는 달이기 때문입니다. 그저 지나가며 한마디 다정하게 던진 인사가 누군가의 깊은 위로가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내가 무심코 한 작은 배려가 예전에는 미처 느끼지 못했던 따스한 기운으로 내게 되돌아오는 때입니다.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내 안의 자비심을 조금 더 실천하는 일입니다. 평소라면 그냥 넘겼던 이웃의 어려운 사정이나 가족의 소소한 부탁을 이번 달만큼은 먼저 챙기고 손 내밀어주는 용기를 내보시길 바랍니다. 이 작은 실천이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나와 남 모두의 삶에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또 한 가지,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괜히 미안해하거나 불편해하지 말고 내 생각과 감정을 고요하고 부드럽게 나누면 좋겠습니다. 이번 구월엔 그동안 겪었던 관계의 서운함이나 오해가 자연스럽게 풀릴 수 있는 좋은 기운도 함께합니다. 특히 예전부터 맺어온 인연 혹은 가족 안에서의 잊고 지냈던 작은 갈등이 어느 날 문득 따뜻한 말 한마디로 씻겨 내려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그 순간을 놓치지 말고 작은 감사의 인사나 다정한 눈빛을 반드시 나누는 것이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구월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누군가가 먼저 찾아와 마음을 털어놓거나 오래된 인연이 불쑥 다시 연락을 해오는 일입니다. 이러한 순간은 부처님께서 내려주신 새로운 복의 시작점이니 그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귀하게 받아들이십시오. 조심해야 할 일도 있습니다. 때로는 내 마음의 계산이 앞서 지나치게 조급해지거나 상대를 오해할 수 있는데 이럴 때마다 천천히 숨을 고르고 한 번 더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 준다면 오히려 더 큰 신뢰를 쌓게 됩니다. 작은 오해도 부드러운 말과 배려로 씻어낼 수 있으니 너무 걱정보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시길 바랍니다. 이처럼 구월의 쥐띠는 마치 평화로운 사찰의 저녁 종소리처럼 사람과 사람 사이를 맑고 따뜻하게 울려주는 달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십팔 년생 쥐띠의 구월 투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나무의 기운과 쇠의 기운이 서로 어우러지는 시기라 지나온 경험이 삶의 밑거름이 되어주는 느낌이 아주 진하게 드러납니다. 오랜 세월을 건너온 사십팔 년생 쥐띠 어르신들은 마음속에 쌓아온 지혜가 자연스레 겉으로 드러나며 주변의 변화도 이전보다 쉽게 읽어낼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변화가 인연으로 엮여 있다고 하지요. 이달의 기운은 마치 오래된 강물에 새로운 바람이 스며드는 것처럼 차분함 속에 서서히 발전과 도약의 바람을 불어넣습니다. 나무의 부드러운 성정과 쇠의 단단한 품성이 만나는 이 구월은 쥐띠에게 조용하지만 깊은 투자 기회가 열리는 시기입니다. 예로부터 쥐띠는 근면하고 시선을 남몰래 두는 지혜가 뛰어나다고 했습니다. 이달에는 이런 쥐띠의 기운이 특히 빛을 발하게 되니 겉으로 크고 빠른 변화가 없더라도 속으로 단단한 기초를 쌓는데 아주 좋은 달입니다. 좋은 점을 꼽자면 투자에서 눈에 잘 띄지 않는 가능성을 알아보는 혜안이 자연스럽게 살아난다는 점입니다. 시끄럽고 급하게 움직이는 흐름보다는 작은 변화 속에서 숨은 기회를 알맞게 포착하는 힘이 강해집니다. 주변 사람들이 미처 발견하지 못한 정보 또는 오랫동안 지켜본 흐름에서 새로운 실마리를 얻을 수 있어 결과적으로 손해를 보는 일은 점점 줄고 잔잔하게 이익을 쌓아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반드시 실천해야 할 일은 큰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투자의 기본 원칙을 지키고 이미 잘 알고 있는 분야에서 한 번 더 차분히 살피는 일입니다. 이럴 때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내 안의 믿음이 흔들림 없는 중심이 되어줍니다. 작은 변화라도 일기장에 기록하거나 가족과 투자 고민을 함께 나누다 보면 뜻밖의 조언과 도움도 얻게 되는 달입니다. 좋은 일로는 오래 보았던 작은 종목이나 관심 분야에서 기대하지 않았던 긍정적인 소식이 들려오는 일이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큰 변화만 좇는 사이 조용히 준비한 분들에게 작은 대박 기회가 찾아오니 그동안의 인내가 큰 결실로 바뀝니다. 특히 구월 중순을 전후로 마음이 끌리는 제안이나 정보가 찾아올 때 내공을 믿고 용기 내어 한 걸음 나아가면 서서히 결실이 맺힙니다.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달리 주변에서 꾸준히 반복해서 들려오는 이야기나 우연히 마주친 오래된 인연의 소식입니다. 올 한 해 들어 처음으로 비슷한 말을 여러 번 듣게 되는 일이 생기면 이 신호를 붙잡는 것이 복이 됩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희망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분위기나 큰 변동에 급하게 반응하는 것만 피하신다면 실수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한 걸음 물러서서 지난 자료를 다시 살펴보고 평소보다 천천히 움직이면 자신의 중심을 단단히 지킬 수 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늘을 충실히 바라보는 마음이 모든 것을 복으로 바꿔주는 구월이 될 것입니다.